특급 해설 오늘의 이슈를 좀 같이 다뤄볼까 합니다. 아, 제가 오늘 처음으로 좀 가지고 나온 거는요. 어, 이천십삼 년 하반기 전국 십 개 주요 대학 국사, 국공립 사립대 취업률을 가지고 나온 통계입니다. 어, 여기 일부 학생들이요. 어, 저는 성균관대학교인데 있는데 왜 뭐 저희 학교는 그 이 중앙대학교인데 없나요? 아, 그거는요. 이 통계를 잘 보시면은요. 아, 그냥 주요 십 개 대학이지 순위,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선입견에 있는 그 순위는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열 개 대학의 취업률이 좀 나와 있는데요. 흔히 우리가 갖고 있는 잘못된 또 편견이 하나 더 있죠. 어떤 거냐? 바로 이공계가 인문 경상계열보다 취업이 잘 될 것이다. 이 부분에 대한 우리가 흔히 편견을 갖고 있는데 과연 그럴까? 이 부분을 가지고 우리가 좀 얘기를 할까 합니다. 아, 보통 이 취업과 관련된 통계가 나오면은요, 학생들이나 우리 취업준비생들이 이렇게 보고 나서 아, 그냥 뭐 당연히 뭐 이공계가 당연히 취업 잘 되나 보다 하고, 여러분도 그래프도요, 이렇게 지금 우리 통계 그래프 딱 보시면은요, 당연히 이공대가 높은 것처럼 보여요. 근데 하나 좀 함, 숨어있는 함정이 있습니다. 그 부분을 좀 같이 살펴볼까 하는데요. 자, 여기 잘 보시면은요, 우리 뭐 강원대를 예를 들게요. 경상계열을 합쳐가지고 삼십사 점 칠 퍼센트가 취업을 했다라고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공계열이 사십일 점 육 퍼센트다. 우리가 알고 있는 평균적인 데이터가 맞지요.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하는 조, 좋은 대학들 있죠. 아까 우리 방송 때 얘기했던 하늘에 있는 대학들. 자, 서울대, 고려대, 연세대 이 세 개 대학만 틀려요. 잘 보시면은요, 이 고려대 같은 경우도요, 오십오 점 팔 퍼센트가 인문계 상경계열 포함한 취업률인데 이공계가 사십육 점 육 퍼센트예요. 네, 이상하죠? 서울대도 마찬가지고요. 서울대도 훨씬 높습니다. 그리고 연세대도 이 인문계열만 갔을 때는 조금 낮지만 경상계열을 포함하면 유일하게 스카이만 이 이공계보다 이 경상계열, 인문계 합한 이 비율이 더 취업이 잘 됩니다. 되게 통계가 이상하죠? 이 얘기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공대가 물론 취업이 전반적으로 잘 되지만 우리가 이 상당히 좋은 대학 같은 경우는 이 전공에 상관없이 특히 뭐 인문계든 어디든 취업이 잘 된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어요, 여러분들이. 그래서 아, 나는 이 지금 인문계고 뭐 경상계고 이렇게 해갖고 이공계 애들이 부럽다 이런 생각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통계를 보시고요. 아, 취업되는 애들도 분명히 있구나. 저쪽 상위권 학교 같은 경우는 아, 이 인문계열, 경상계열이 취업이 더 잘 되구나 이런 걸 좀 보시면서요. 이공대 학생들 부러워하지 마시고요. 그럼 우리 학교는 어떤가 잘 보시고 본인의 취업 전략을 잘 따져보신다 그러면 아, 이 취업, 이 사립대, 국사립대 취업률을 보시면서 본인의 취업 전략을 잘 세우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.